국민의힘 당대표는 과연 누가 될 것인가? 계엄으로는 아무도 다치거나 죽지 않았다는 김문수.
그분이 계엄을 해서 누가 죽었거나 다쳤거나 그 6시간 만에 계엄이 해제되고 없지 않습니까?
대선 끝났다고 나가라고 하는 게 부끄러운 것이라는 장동혁.
냄새나니 가까우지 말라고 하고 이제 더러우니 나가라고 하는 것, 여러분, 그게 부끄러운 것입니다.
극우를 몰아내겠다는 조경태.
제가 당대표가 되어서 우리 당에 남아있는 극우 세력을 한 명도 빠짐없이 몰아내겠습니다.
끊어야 할 것과는 끊어야 한다는 안철수.
끊어야 할 것과 확실하게 절연하고 혁신을 위한 개혁에 나서고 있습니까? 김영삼 정신에 맞는 제도문을 열고 있습니까?
여러분은 어떤 분을 지지하시나요?